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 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KDNC 갤럭시 Z 플립 3 5분의 4를 위한 고급스러운 골드라인 가죽 링케이스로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4위입니다. 오이키 Z 플립 케이스는 폭신한 레더로 제작되어 사용감이 뛰어나고 카드와 지폐를 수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3위입니다. 아칸크 삼성 갤럭시 S21 가죽 다이어리 케이스와 핸드 스트랩 세트가 12,300원으로 제공됩니다. 제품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신지모루 에어클로 휴대폰 케이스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타일과 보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제품 링크를 통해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오이키 Z 플립 케이스는 지갑형 디자인으로 카드 수납과 스트랩까지 있어 편리합니다. 20,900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